직접 책을 들고 나온 권성동 국민의힘 원내대표.
이재명 대표의 실체가, 실체가 보다 분명하게 국민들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적극 활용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그런데 막상 책을 접한 이 대표 지지자들은 환호하고 여권 지지자들 일부는 반발하는 등 역풍이 불고 있습니다. 민주당 박경미 대변인은 서면 브리핑을 통해 망언집이 아니라 오히려 이재명 대표 홍보집이라고 제목을 고쳐 적어도 손색없어 보일 정도라며 감사드린다고 밝혔습니다. 국민의힘이 이재명의 망언이라고 소개한 글 중 장시간 노동시간을 줄이고 주 사 일 근무국가로 나아가야 한다. 외국인 혐오 조장으로 득표하는 극우 포퓰리즘은 나라와 국민에 유해하다. 나치의 말로를 보라. 일본의 핵오염수 방류는 태평양 연안국가에 대한 전쟁을 선포한 것 등의 문구들이 담겼는데 이게 오히려 이 대표의 고민과 생각 그리고 의지 열정을 잘 담고 있는 홍보집 같다는 겁니다. 안귀령 민주당 대변인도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권성동 원내대표가 책을 들고 있는 사진과 함께 명언집을 만들어 주셔서 감사하다고 글을 올렸고 이 대표 지지자들은 명언집을 빨리 다운받아보자며 링크를 공유하거나 안티팬도 진짜 팬이 될 것 같다는 반응을 내놨습니다. 반대로 국민의힘 지지자들 사이에선 반발이 나왔습니다. 가령 그동안 여권 지지자들 사이에서는 이른바 이재명 중국의 셰셰 발언을 두고 친중이라며 공격해왔는데 망언집에는 셰셰 발언 이후에 우리가 양안 문제에 왜 개입하냐, 중국과 대만 문제가 어떻게 되든 우리는 우리 잘 살면 되는 것 아닌가라는 전체 발언이 담겼습니다. 이 대표 지지자들이 발언 맥락이 더 잘 이해된다며 칭찬했고 여당 지지자들은 왜 굳이 그런 것까지 덧붙였냐는 겁니다. 여권 지지 성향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중앙대 동문인 권성동 원내대표가 과거 이 대표에 대해 언급하던 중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했던 발언을 다시 올려놓거나 이재명 대통령 만들어주려고 하나 권성동은 어둠의 민주당원인가라는 조롱이 쏟아졌습니다. 아예 망언집을 삭제하라는 요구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